지금 약간 조금 우울하고 분해.
이분이
어. 그 자기 마음의 정리만 잘하고 그냥 조용히만 그냥 모든 게 구설수로 그냥 묵묵히 넘기면 지한테는 기회가 다가와서 더 외려 더 괜찮고 뭔가 할 수 있는 운도 들어서고 뭔가 새로운 일도 뭔가 이름도 날리고 그런 일이 원래 훨씬 더 많아요.
올해 오래 사귄 연인과 헤어졌어요.
어. 왜 헤어졌어?
글쎄요, 그거는
바람났어? 뻔하지 뭐.
그렇게 보이세요?
몰라, 그냥 그런 것 같았어.
이런 거는
인연은 한 내년이나 후년 정도? 후년 정도 인연은 들어올 것 같고, 그리고 모르겠어.
내년이나 후년.
뭐 약간 뭐 마음의 상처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선생님, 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분의
맨날 인물 시점 전에 인물 시점 아닌 적 있어? 무슨 뭐 인물 시점, 뭐 인물을
다음에는 동물 보려고요. 이분의 특히 어, 연애운, 결혼운 이런 거 중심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자 이씨.
내가 볼 적에는 지금 약간 조금 우울하고 분해.
이분이?
어. 우울하고 조금 분하고, 이 사람도 뭔가 마음에 조금, 어, 그 뭐라 그러지? 이별 같은 그런 느낌 조금, 조금 누구랑 만나다가 끝났는지 좀 그런 게 조금 마, 많이 내가 보기에 많이, 많이 보여.
음, 네.
그러고 있는 형국이고, 그리고 이 사람은 뭐 아직까지는 두각을 크게 발휘한 건 없어요.
음, 네.
근데 이 사람이 올해 조금 구설수가 조금 있었네?
음, 맞아요.
어?
네.
말이 조금, 말이 조금 돌지 않았어?
네.
말이 조금 돌면서 뭐가 조금, 뭐가, 뭐가, 뭐가 좀 이렇게 좀 그 문제가 되는 형국이야. 내가 봤을 적에는.
음, 맞, 맞습니다.
어. 민간인은 아닐 거고, 어차피.
네?
민간인은 아닐 거고, 평범한 여인은 아닐 거고, 뭔가가 하고 있는 여인이고, 뭔가 움직이는 여인인데, 근데 오, 올해는 그 자기 마음의 정리만 잘하고 그냥 조용히만 그냥 모든 게 구설수로 그냥 묵묵히 넘기면 지한테는 기회가 다가와서 더 외려 더 괜찮고 뭔가 할 수 있는 운도 들어서고 뭔가 새로운 일도 뭔가 이름도 날리고 그런 일이 원래 훨씬 더 많아요.
음, 그럼요. 올해, 어, 네.
어. 내가 볼 적에는. 응.
이분이, 어, 이별한 것 같다고 하셨잖아요.
응.
한 사 개월 전쯤에 오래 사귄 연인과 헤어졌어요.
응. 왜 헤어졌어?
글쎄요, 그거는
바람났어?
뻔하지 뭐.
그렇게 보이세요?
몰라, 그냥 그런 것 같아서.
그래서 이분이 어, 나이도 그렇고 이제는 결혼 연령도 다가오고 있잖아요.
어, 응, 어,
연애운이나 결혼운, 새로운 인연 이런 거는
응. 이 년은 한 내년이나 후년 정도? 이 년 정도, 이 년은 들어올 것 같고, 그리고 모르겠어.
내년이나 후년
뭐, 약간 뭐, 마음의 상처가 좀 마- 많았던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저, 전 연애 때문에.
그러면은 뭐 현 연애 때문에 그렇게 했어? 전 연애 때문에 그랬겠지? 뻔, 뻔한 말을 왜, 왜, 왜 두 번 하게 만들어?
네.
어? 그러니, 그러고 있는 형, 형국이긴 한데, 지금은 무언가를, 글쎄, 조금은 마음의 정리도 조금 해야 되고, 올해 그 자기 그냥 그걸 잘 넘겨.
음.
넘기면 괜찮아.
네.
이거를 자기 뭔가를 일을 만들려고 그러면 뭔가 싸움 붙이려고 그러면 더 힘들어지고, 그냥 잘 버티면은 괜찮을 것 같아.
잘 버티면.
어,
네. 이분은요, 지난 시간에 봐주셨던 류준열 씨랑 한소희 씨 궁합 봐주셨잖아요.
어, 응,
거기에서 이제 류준열 씨랑 사귀셨던 전 연인. 선생님이 이분이 성격이 좋을 거다 하셨던 분.
응.
류준열의 전 연인이 성격이 좋았을 거다 하셨던 분이에요.
아, 아,
이혜리 씨.
아,
걸스데이 출신이자 배우 이혜리 씨인데 한바탕 소동이 있었죠.
응, 응, 응,
그리고 결국 이제 사과도 했어요.
응,
자신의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시끄럽게 됐다.
응, 응,
그래서 현재 막 이분의 속마음이라든지 상황이라든지 이런 거를 한번 여쭤봤습니다.
응, 응. 그렇구나.
네.
잘 될 것 같아, 앞으로.
이분이?
어, 이렇게 막 확 대성하는 것보다 그냥 천천히 이렇게 꾸준하게 올라가는 그런 궤도 있죠?
네.
그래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음, 네.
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